이승수님이 아이폰들을 초대했습니다. 번개장터 보고 연락드립니다. 아이폰 세븐 최저가 얼마?
뭐죠?
구매자입니다. 개별 연락드리기 귀찮네요.
뭐예요? 칠십팔, 칠십칠, 칠십육 점 오. 뭐냐 이거?
칠십육 점 오 최저가입니까? 그 이하 없습니까?
칠십오. 에라이 전 칠십삼.
칠십삼 더 최저가 없습니까? 자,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삼, 이,
칠십 택포합니다.
칠십 겐톡 드리겠습니다. 쿨거래 감사드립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환불 부탁드립니다. 제가 택배비 부담해서 다시 보내드릴게요. 블루레이 오디디라고 하면 흔히 블루레이 레코더라고요.
제가 환불해드려야 하는 이유는 없는데요.
설명을 잘못 쓰셨어요. 아니 그럼 폭리잖아요. 단순 블루레이 디스크를 살 것 같으면 이 가격에 사지도 않았어요.
중고거래에 폭리가 어디 있어요. 파는 사람이 가격 정하는 거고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가격에 올리는 거죠. 폭리라고 생각하셨으면 처음부터 안 사셨으면 되시잖아요. 이곳에서 구매 후 약 한 달가량 사용하였습니다. 재생도 문제없고 리핑도 잘 따줍니다. 시중에 있는 블루레이만 실험해봤습니다. 우선 사 케이는 안됩니다. 데스크탑용입니다. 택포 사만 원에 판매합니다. 직거래는 석촌역에서 가능합니다. 문자 주세요.
이렇게 설명을 잘못 적어놓고 환불이 안된다고 하면 사기죠. 일단 사기입니다. 블루레이로 실험해봤다. 리핑도 잘 따준다. 네, 알았어요.
저는 블루레이 재생 프로그램으로 재생도 잘했고 리핑도 다 해봤어요.
그냥 내일 경찰서 갈게요.
네, 가세요.
좋게 말해서 안 되면 그냥 경찰서 가는 거죠. 사기니깐요.
전 별로 캥기는 게 없어요. 블루레이 재생 프로그램으로 재생도 다 했고 도 했으니까 해본 것들을 설명해 드린 거죠. 경찰서 가세요.
네, 제가 사기꾼 세 번 잡아봐서 그냥 갈게요. 경찰서에서 조사 나올 거니까 알아서 하세요. 제 입장은 사기가 맞고 조사해보면 되는 거니까요.
말이 왜 이렇게 기세요? 가시라니까요.
간다고요, 내일. 되팔이면서 어디서 짜증나게 사기를 쳐요. 도대체 얼마에 사서 얼마에 되파는 거냐, 이 사기꾼아. 블루레이 오디디도 아닌걸. 게다가 십 년 넘었나 본데.
택포 사만 원에 사서 산가격 그대로 팔았는데요.
이런 걸 사만 원에 팔아 처먹냐고요.
링크 드려요? 반말 쳐 갈기지 말고 걍 내일 경찰서 가라.
너나 밤길 조심해. 반말 쳐 갈기든.
아니 진짜 개웃기네. 본인이 그렇게 잘 알면 모델명도 적어놨으니 찾아보면 되시잖아요. 왜 굳이 사놓고 열폭이세요? 지금 설치도 못하고 재생 프로그램 뭐 써야 하는지도 몰라서 어버버 하다가 환불 받으려고 하시는 건 아니죠?
증거도 없네. 거봐, 역시 알거든. 신랑이 삼성이거든요. 그리고 나도 용산에서 조립 컴퓨터 만지거든. 재수없네. 재생 프로그램 쓰는 거 모르는 인간도 있냐? 블루레이 레코더 사려다가 에이씨 똥 밟았네. 자다가 칼이나 맞아 죽어버려라. 에이씨, 너 그렇게 살지 마라. 거지 같은 게.
용산에서 근무하는데 레코딩 기능 없는 것도 모르고 사네. 용팔이들 수준 대변해 주시네요. 걍 차단함. 경찰서 갈 거면 가세요. 그렇게 요구하시던 증거.